이렇게 계속 똑같이 유지하고 있지.
거기 식당 알아둔다고 지금?
아니, 그러니까 대략 어디 내가 아는 데가 맞는지 했는데 맞아. 어, 어, 어딘지 알아. 그리고 거기가 딱 정현이네 집 근처야.
안 만나잖아.
어, 안 만나도 어차피 거기 갈 거니까 그쪽에도 카페 많아.
거기 왜 가?
어?
밥 먹으러?
어, 근데 거기 근처 카페에 있으면 되잖아. 그 카페는 수익성
거기 왜 가봐?
그냥 보고만 있어. 아, 알탕집도 한번 보고 카레집도 한번.
아, 맞네. 알탕집이랑 거기 다 있네.
아닌가?
맞지?
맞아. 어.
해방촌. 어? 아, 맞지.
맞아.
어? 맞나?
응, 맞아.
그럼 한 군데 더 뭐였지?
원테이블
아, 원테이블.
친
원테이블 키친이랑 횟집이랑 또 뭐라고?
카레.
카레?
그리고 홍어.
아, 그 카레집 되게 막 티비에서는 냄새 많이 나는 것처럼 나오잖아.
그,
이제 카레 냄새를 찾아서 한번 길을 찾아봐. 본능으로, 본능.
응, 못 찾아.
감각으로 찾아봐. 와우. 추운데? 아, <laughs> 밖에서 보니까.
이미 피자 먹었는데.
맞아. 점심에 피자 먹음. 와, 와인. Liquor store다.
어느 골목인지 알아?
대충 알 것 같은데? 가다 보면 나올 거야.
근데 정현이는 왜 여기 살아?
여기 남산 밑에 살고 싶어.
아, 그냥 개인적으로?
어. 그리고, 어. 집이 좋아, 엄청. 투룸이고 완전 신혼집이야.
어,
티비도 오십오 인치.
어. 지금 이렇게 찍으면 이따가 메모리 없는데.
그럼 꺼, 꺼, 일단. 철지난 골목식당 찾아다니는 것도 재밌겠다. 이제는 줄 안 서고.
거기 홍탁집은, 홍탁집이랑 거기, 거기 어디냐? 거기 무슨 시장이야? 호방터 시장은 여전히 사람 되게 많아.
당연히 거기는 지금 촬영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.
홍탁집도 사람 엄청 많대.
그래, 그러니까 거기도 촬영한 지 얼마 안 됐어.
어. 아, 어디까지 가?
줘봐. 그만, 그만. 여기야, 여기가 시장이고.
어, 신흥에서 흰응이 빠졌어.
여기 근처 카페 가면 돼.
안에 안 가봐?
그래, 가보자. 가봐.
사모 신흥식당.
들키면 안 되겠다.
왜 들키면 안 돼? 아, 여기 볶음밥. 야, 여기야. 아, 진짜?
응.
오늘 밥 못 먹어? 에잉, 볶음밥. 볶음밥 진짜 먹고 싶었는데. 볶음밥. 알탕도 되게 엄청 많은 것 같은데. 대기번호 뽑아야 되나?
일단 카페에 가서 있다가 내가 한 여섯 시쯤 나와가지고 번호표 물어보고 올게. 그럼 되지?
아니, 볶음밥.